안녕하세요. 나주TV 여러분, 나주엄마입니다. 참 오랜만에 찾아뵀는데요. 요즘 날씨가 갑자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져서 걱정이네요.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하게 메고 다닐 수 있는 목도리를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목도리의 모양은 이렇게 미우미우 목도리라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면서 또 겨울에는 조금 추울 듯 하지만 지금 가을에 또는 초겨울까지 착용할 수 있는 목도리인 것 같아요. 지금 또 가을이 오면서 조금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또 독감도 주사 맞으라고들 이렇게 문자가 오기도 하고 해서 간단하게 메고 다닐 수 있는 이 미우미우 목도리를 간단하게 또 떠보려고 합니다. 아주 패턴이 너무 간단해서 정말 빠르게 뜰 수 있는 모양이에요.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번에 이렇게 밀크 코튼을 이용해서 뜰 거고요. 또 바늘과 또 자를 수 있는 가위가 필요합니다. 저는 코를 25코를 떴어요. 여기 연결할 수 있는 이 코를 25코를 떴고요. 한길긴뜨기를 두 단을 뜨고 이제 패턴의 무늬로 들어가는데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25개 하겠습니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25개 했고요. 한길긴뜨기는 코의 기둥이 3개입니다. 하나, 둘, 3개 하고 네 번째는 지나고 다섯 번째 코서부터 한길긴뜨기 하겠습니다.
코마다 쭉 뜨시면 돼요. 여러분 한길긴뜨기 다 아시잖아요. 그쵸? 아주 쉬운 패턴이기 때문에 한번 쭉 뜨고 2단까지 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24코 뜨고 한 코 남겨두고 왔습니다. 여기 마지막에서는 이것도 뜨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기둥코 3개를 하고 기둥코 세 번째 코에 쭉뚝 찔러서 한길긴뜨기 뜨시면 됩니다. 저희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개 딱 맞고요. 기둥코 3개 해주시고요. 편물을 또 칙 돌려요. 그 다음에 기둥코 포함해서 하나, 둘, 세 번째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 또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또 해주시고 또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을 하나 해주시고요. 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또 한길긴뜨기를 또 해줍니다. 하나, 또 그 다음 코에도 둘, 세 개, 또 사슬 하나, 마지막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 또 그 다음 코에도 둘, 그 다음 코에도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또 사슬 하나, 하나, 둘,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요. 또 그 다음 코에 하나, 또 그 다음 코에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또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또 마지막 코에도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하나, 둘, 세 개의 기둥코를 하신 후에 편물을 돌리고 이제 4단 뜨겠습니다.
사단에서는 이렇게 뚫린 곳마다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렸잖아요. 이 뚫린 곳마다에만 한길긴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구멍이 예쁘게 뚫린 미우미우 모양의 목도리가 되는 거예요. 참 쉬운 패턴이죠. 그리고 엄청 빨리 떠요. 시간이 많이 소요되지 않는 뜨개입니다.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코 3개 올렸고요. 편물을 돌려서 구멍이 난 이곳에 한길긴뜨기 3개를 해줍니다. 사슬 하나 또 감아서 한길긴뜨기 해줍니다. 또 한길긴뜨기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지막에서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두 개를 뜨고 세 개를 뜰 수가 있어요. 세 개를 뜰 수가 있는데 보면 여기가 이렇게 세 개를 뜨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무너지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나란히 가야 하는데 여기가 무너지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두 개만 뜨고 마지막 한 개 한길긴뜨기는 쭉 잡아당겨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이렇게 그냥 코 머리에 넣어서 저는 떴거든요. 그건 여러분께서 판단하셔서 괜찮다 싶으시면은 그냥 그렇게 떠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넣어서 이렇게 잘 맞추도록 하시면서 뜨면 더 예쁜 미우미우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떠보도록 할게요. 편물을 돌리고 구멍이 난 곳에 한길 긴뜨기 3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에는 초등학생들도 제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지금 한참 연습을 많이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뜨는 방법을 좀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잡고, 잡고, 잡고. 여기 사슬 하나를 안 했네요. 꼭 해주셔야 돼요. 사슬 하나는. 왜냐면 이게 벌어져서 여기에 구멍에 세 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야 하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슬 하나, 사슬 하나, 사슬 하나, 마지막에도 한길긴뜨기 구멍에는 두 개를 해주고 쭉 잡아당겨서 하나, 둘, 세 번째 코머리에 하나, 둘, 세 번째 코머리에 바늘을 콕 넣어서 여기에 코머리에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지금 4단까지 떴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길이만큼을 더 쭉 뜨신 다음에 저희 또 여기 한길긴뜨기 두 단 또 떠야 되잖아요. 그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목도리를 한 두 번 정도 감을 수 있는 그 길이만큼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천천히 손땀 잘 이게 조절하시면서 너무 막 짱짱하게 뜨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25코의 코가 이게 짱짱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넉넉하게 손땀을 잘 조절하셔서 또 뜨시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다 떠서 왔거든요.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줄자로 한번 재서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제 목에는 둘러봤을 때 두 번 정도 이렇게 감을 수 있는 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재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60, 80, 100, 130에 140, 여기까지, 여기가 150이거든요. 150, 여기가 150, 여기까지가. 그러면은 한 160, 한 4, 5? 160, 한 6, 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64, 164, 5cm, 한 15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목도리를 뜰 때는 자기 키만큼의 길이를 뜨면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한길 긴뜨기로 두 단을 또 이렇게 떠야 되잖아요. 지금 그것을 또 떠보려고 합니다. 두 단. 먼저 기둥코 3개 이렇게 떠주시고요. 돌려서 여기 코마다마다 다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저희가 25코, 처음에 25코로 시작했으니까 그 25코만큼 뜨시면 됩니다. 25코만큼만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 코 한 대는 그냥 한 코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냥 코마다 다 하나씩 이제 떠주시면 돼요. 벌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니까 그냥 얇은 실로 스카프처럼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코를 세볼까요, 여러분? 코가 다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코 맞지요? 이렇게 해서 하나, 기둥코 한번 하고 또 돌려서 한 단 쭉 뜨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쭉 뜨고 와보세요. 여러분, 저는 여기 다 뜨고 왔거든요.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다 해서 가위로 한번 실을 잘라요. 실을 잘라서 마무리 해주실 거예요.
돗바늘 준비해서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여기 이 부분은 톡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쭉 잡아서 튀어나오지 않게 해주시고 돗바늘에 실을 넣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갑자기 실을 여기저기 이렇게 넣어서 통과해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길게 여기 하면 이게 다 보이잖아요. 보이지 않게 숨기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지글지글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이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처음에 제가 할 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많이 표시가 안 나서 바늘로 이렇게 넣어서 빼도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쭉쭉쭉 잡아서 이렇게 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너무 깨끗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감사합니다.